네, 지금 보면 사진이 이렇게 나왔어요. 나왔어요. 프린트
Working
사진을 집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하면 예, 사진 들어갔어요. 사진이 이제 자동으로 인쇄가 돼서 나올 거고요.
very exciting
모바일로 보내시는 거면
experience and eager to experience the live 4D entertainment.
네, 사진을 다시 드래그해서 이 원안에 넣으세요. 그러면 휴대폰 번호 입력하시고요. 그러면 가는 중이고 이제 문자가 갈 거예요. 그 문자에 있는 주소로 가시면 트위터나 페이스북으로 사진을 자동으로 올릴 수 있어요. 이 사진을 위로 한번 올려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문자에 사진을 클 수 있어요. 네.